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어제에 이어 오늘 또다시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으로서 우선 송구스럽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밤사이 대구 시민 열 분이 코로나십구의 확진 환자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이 환자분들은 모두 지역 의료기관들의 음압병실에 격리 입원하였고, 우리 시는 질병관리본부와 함께 확진자의 감염 및 이동 경로와 접촉자 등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악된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른세 번째 확진 환자는 사십 세로 대구 중구에 거주하시는 여성입니다. 이월 십육일부터 발열과 몸살 기운이 있었던 이 환자는 새로 난 한방병원 검진센터 직원으로 삼십일 번째 환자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십사 번째 환자 이십사 세 남성 중구 거주하는 무직, 삼십오 번째 환자 이십육 세 여성 남구 무직, 삼십육 번째 환자 사십팔 세 여성 남, 남구 거주 무직, 사십이 번째 환자 이십팔 세 여성 남구 거주 카페 알바, 사십삼 번째 환자 오십팔 세 여성 달서구 거주 한국 야쿠르트 근무, 사십사 번째 환자 오십사 세 여성 달서구 거주 직업 미상, 사십오 번째 환자 오십삼 세 여성 달성군 거주 무직 등 이 일곱 명은 이월 십삼일부터 십칠일 사이에 증상이 발현하였고, 이분들은 병원이나 보건소를 통해서 검사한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일곱 명은 모두 삼십일 번째 환자가 다닌 신천지 대구교회를 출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삼십팔 번째 환자는 오십육 세로 남구에 거주하시는 여성입니다. 이월 십오일 일일구 구급대를 통해 경북대병원 입원 중에 확진 환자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번째 환자는 이십칠 세로 달서구 소재 더블유병원에 근무하는 남성으로 대구의료원의 격리 조치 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가격리 중이던 삼십삼 번째 환자부터 삼십육 번째 환자와 사십이 번째, 사십오 번째, 사십육 번째 환자 등 총 칠 명은 현재 대구의료원으로 이송되어 음압병동에 입원 중입니다. 경북대 병원에 입원 중이던 삼십팔 번째 환자와 사십사 번째 환자는 그대로 경북대 음압병동 병실에 입원 중이며 사십삼 번째 환자는 계명대 동산병원 음압병실에 격리 입원 조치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환자들이 거주했던 중구, 남구, 달서구, 달성군의 거주지 보건소, 구청과 대구시 재난대책본부 그리고 중앙방역대책본부가 긴밀하게 협조체제를 구성해서 대응하고 있습니다. 확진 환자들의 상세한 동선과 접촉자 그리고 처리 내용에 대해서는 보다 상세하게 확인되는 대로 공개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이월 십팔일 우리 시의 확진 판정을 받아 대구의료원에 입원 중인 삼십일 번째 환자는 현재 대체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새로난 한방병원은 십팔 일부터 폐쇄 중이며 병원에 입원 중이던 삼십이 명 환자는 모두 어제 열두 시까지, 밤 열두 시까지 대구의료원으로 소산 완료하였고 그중 한 명은 확진자로 판명되어 대구의료원 음압병실에 격리 입원시켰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대구교회 삼십일 번째 환자의 직장인 C클럽과 킴벨 호텔은 폐쇄 후 방역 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지난 십팔 일 삼십일 번째 환자의 발생에 이어 하루 만에 십 명의 환자가 추가 확인됨에 따라 대구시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시정을 코로나 대응 비상체제로 전환 운영하겠습니다. 필수 업무를 인력을 제외하고 모든 대구시 공무원을 당면한 코로나 대응에 투입하겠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고위험 집단의 집중관리 대응반을 운영하고 파악된 접촉자를 전수조사 일 대일 면접조사를 실시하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필요한 재난관리기금, 예비비 등 가용자원을 최대한 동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중앙대책본부와 중앙정부에 호소합니다. 대구시 사례에서 보듯이 코로나십구가 이미 지역사회에 깊숙이 퍼져 있습니다. 대구시와 지자체의 자체 역량만으로는 이를 극복하는 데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정부 차원의 특별대책단 파견, 필요한 역학조사 및 의료 관련 인력 지원, 음압병실 확보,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행재정적 지원과 그리고 현상에 맞는 대책의 전환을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이번 사태에 있어 대구광역시는 지역 의료계 등 지역사회와 함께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와 환자 치료 그리고 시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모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지역의 의료기관장님들과 당면한 과제 해결을 위해서 업무 영역이나 기방별 이해관계를 초월하여 적극 협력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시민 여러분께도 몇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태, 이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발열, 기침 등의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곧바로 병원 응급실이나 외래 의료기관으로 방문하시기 전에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 또는 가까운 관할보건소에 신고하고 반드시 상담 후 안내에 따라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더욱더 철저히 지켜주시고 불특정 다수가 모이는 행사나 그리고 길거리에서 포교 행위 등에 대해서는 단호히 거부하는 등 자기 보호를 위한 방역 조치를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인된 언론을 통해서 확인되지 않는 내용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를 주변에 전파하지 않도록 부탁드리며 중앙방역대책본부의 공고사항을 준수하여 주의를 기울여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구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리고 중앙정부의 신속하고 적극적인 지원을 다시 한번 호소드리면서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위기의 최전선에서 수고하시는 지역 의료계와 방역 관련 종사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분들을 많이 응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